대학교에 합격했는데 집에서 너무 멀어서 기숙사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기숙사는 방 하나에 3명이 살 수 있는 구조였고, 한 명은 복학한 2년 선배였고 다른 한 명은 저랑 나이가 같은 동기였습니다. 3명은 금방 친해졌고 기숙사에서 몰래 술도 먹고 주말에도 같이 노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복학생 형이 무서운 이야기나 해보자고 해서 하나 둘씩 아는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동기 한 명이 자기가 살던 동네에서 쓰던 귀신 부르는 방법이 있다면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했습니다. 방의 모든 불을 끄고 유독 춥거나 음산한 쪽에 시선을 두고 매일같이 인사를 하는 것. 곧바로 불을 끄고 문을 향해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연히 대답이 있을 리 없었습니다. 그리곤 다시 불을 켜고 다시 술을 마셨습니다. 그 다음날 밤 복학생 형은 매일같이 하다 보면 나온다고 했으니 한번 나올 때까지 해보자 라며 매일 밤마다 불을 끄고 자기 전에 방문에 인사를 하는 것을 습관화했습니다. 어느 날은 안녕하세요. 다음 날은 안녕하세요. 한번 찾아와 주세요. 그 다음 날은 또 오셨네요. 오늘은 기분이 어떠세요? 이런 식으로 마치 누군가 있는 것처럼 일주일을 넘게 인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복학생 형이 갑자기 얼굴이 상기되며 저희에게 말했습니다. 나 귀신 봤어. 평소와 같이 인사를 하려고 문에 섰을 때 문 건너편에서 인사를 먼저 해왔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장난이 많은 형이라 우리에게 장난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하지만 형은 무시당한 거라고 생각한 모양인지 버럭 화를 내며 저희에게 실망했다고 하더군요. 그 다음 날부터 형은 새벽마다 방문을 향해 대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을 향해 소곤소곤 말하더군요. 무슨 말을 하는지 궁금해서 눈을 감고 누워서 자는 척을 했는데 작게 소곤대던 형이 갑자기 신경질을 내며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방방이 아직 안 잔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형은 마치 원수를 보는 것처럼 한동안 째려보더니 휙 하고 나가버렸습니다. 다음날 저와 동기도 자지 않고 형이 문을 향해 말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새벽이 되자 형은 어제와 같이 문을 향해 신나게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일어서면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그래, 이젠 지겨워. 같이 떠날까? 지금 같이 가는 게 좋겠어. 이 말을 하고는 문을 열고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저희는 일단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형은 아침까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그제야 경찰에 실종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사라진 형은 옥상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형은 옥상 안에서 손목을 칼로 그어 자살했던 것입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기숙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그 방문을 바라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